오늘 칠 절 말씀, 우리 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두루마리 책에, 성경책에, 구약 말씀에 기록된 예수님을 가리켜 기록된 말씀을 행하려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을 찾으러 예수님의 가족들이 왔습니다. 어머니와 동생들, 뭐 요셉, 또 시므온, 유다 이런 동생들이 왔을 때 제자들이, 가족들이 찾아왔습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내 가족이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동생이고 내 누이라 라고 하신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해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사 장 삼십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의 양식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예수님의 그 양식이라고까지 고백합니다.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죽음을 앞에 놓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내용 가운데도 아버지여 만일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오로지 예수님은 살아가시면서 자기를 통해서 두루마리 책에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이루려고 살았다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히브리서 성경 말씀은 레위기하고 짝을 이루면서 난해하지만 상당히 구약 말씀을 근거한 그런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문장도 가장 뛰어난 성경으로 기록되었다고 말씀해요. 첫째 것을 폐하시고 둘째 것을 세우신다. 구약의 율법 제사제도를 폐하시고 예수님이 제사를 드리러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말씀해요. 자, 십 장 일 절 말씀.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율법은 장차 오는 일에 그림자일 뿐이다. 참 형상이 아니다 그래요. 율법은 다 우리가 구약 말씀을 말씀하잖아요. 그림자라는 것은 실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제도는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림자일 뿐이다 라고 말씀해요. 신약이 실체인 것입니다. 그리고 해마다 드려지는 제사로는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가 없다. 해마다 드리는 제사로는 온전하게 할 수가 없다 그래요. 그리고 어, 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만약에 구약의 제사제도를 통해서 양이나 소나 염소나 비둘기나 이런 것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드렸을 때 죄가 깨끗하게 온전히 사해진다면 다시 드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단번에 드려진 걸로 끝난다면. 그런데 구약의 제사는 일시적입니다. 반복해서 또 드려야 될 그런 제사 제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러잖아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다니, 죄를 기억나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사 절 말씀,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래서 구약 제사 제도는 계속 반복해서 말해요. 아, 자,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이 오셨다고 믿지를 못하고 아직까지도 뭐 구약의 제사제도를 드리는 그런 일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구약 제사제도 여기 허무하다고, 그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이라고 계속 반복되어 나옵니다. 자, 오 절 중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한다. 또 육 절 말씀에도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해요. 또 팔 절 말씀에도 보면 이에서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한다. 속죄제는 아, 죄범한 사람들은 전부 다 양으로 염소로 또 송아지로 소로 아니, 번제를 드리라고 속죄제를 드리라고 속죄제물을 드리라고 했는데 이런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에, 이런 말씀들이 여기 에, 히브리서 십 장만 있는 것이 아니고 성경 여러 군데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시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이사야서 일 장 말씀을 차곡차곡 구별해서 좀 보았던 그런 말씀인데요. 자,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니요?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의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행하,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수없는 많은 염소를 드리고 송아지를 드리고 양을 드리고 피를 흘려서 무수한 제물을 이사야가 살던 그런 시대도 계속해서 드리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활의 변화가 없다는 거죠. 생활의 변화가 없이 손에는 피가 가득하고 에, 마음속에는 악이 가득한 가운데 악을 행하는 것 때문에 아벨처럼 예배를 드렸으면 삶의 행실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삶의 행실은 바뀌지 않고 동일하게 똑같이 살아갑니다. 양을 드리고 염소를 태워서 불태워서 드리지만 가인처럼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수한 제물을 가지고 와도 그 제물을 받지 않겠다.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 너희가 마당만 밟을 뿐이다. 에, 그래서 오히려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라고 이 말라기 성경 말씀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수없는 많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도 까딱 잘못하면 예배 후의 삶이 중요한데 성전 안에서의 삶은, 예배할 때의 삶은 거룩하고 깨끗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예배하는데, 근데 가정 속에서, 직장 속에서, 삶 속에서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가인의 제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하는 것처럼 제물을 드려도 예배를 드려도 그 번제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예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호세아 육 장 육 절 말씀에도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번제를 드리는 것보다도 하나님 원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원하신다. 에, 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들었을 것이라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않는다. 번제도 기뻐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않는다 말씀이에요. 우리가 제일 잘 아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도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도 나으니. 순종, 순종이 제사보다도 더 낫다. 제사는 드리면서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면 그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아무튼 히브리서 십 장에서 반복해서 말씀하는 것은 구약의 제사 제도를 통해서는 온전히 깨끗하게 죄가 사함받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불완전한, 불완전한 율법의 제사, 이 제도를 폐하시고 첫째 것을 폐하시고 둘째 것을 세우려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둘째 것을 세우시는 예수님께서 단번에 단번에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황소의 피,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이 드려지는 그 제사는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속죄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불완전한 제사 제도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예비하신 분이다라고 오 절 말씀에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오 절 말씀에 보면 히브리서 십 장 오 절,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하나님이 예비하셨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예비하셨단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잖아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바쳐라. 그래서 모리아산 밑에 도착했을 때 종들은 밑에 두고 이삭으로 하여금 나무 마른 장작을 짊어지게 하시고 그리고 산에 올라가잖아요. 이것도 상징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 짊어지시고 골고다에 올라가잖아요. 쓰러지고 쓰러지고 했지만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이삭의 모습을 보면 그림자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돌을 갖다 쌓아놓고 이삭을 번제물로 딱 올려놨잖아요. 얼마든지 이삭이 도망칠 수 있는 그런 나이, 나이지만 자발적으로 순종해서 아버지에게 묶여서 그 위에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딱 내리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나가면서 멈추라고, 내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노라 라고 했더니 소리가 들린다 이거야. 숲풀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한 양, 그걸 갖다가 드리잖아요. 여기도 하나님이 온전치 못한 이 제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한 몸을 예비하셨는데 그 예비하신 몸은 누구냐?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령을 통해서 감동 주셔서 이런 말씀을 읽으면 아, 나를 위해서 예비한 한 몸이 한 몸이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이구나. 적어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이것을 말입니다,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 말씀, 우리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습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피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첫째 것, 옛 것, 구약의 율법을 온전치 못한 율법을 피하시고 그 복음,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 이런 것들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말씀이에요. 그리고 십 장 십 절 말씀이 아주 복음 중에 복음이거든요. 우리 십 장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이 뜻을 따라 예수님께서 단번에, 한 번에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이루어진 결과가 무엇입니까? 결과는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우리가 깨끗함을 입었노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이 단번에 들으심으로, 단번에라는 말씀들이 히브리서에서 많이 나와요. 자, 이 절 말씀에도 보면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돼요. 만약에 구약의 율법제도가 한 번에 단번에 제사제도로 끝난다면 한 번만 드렸을 것이다. 그러면서 단번에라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잖아요. 또 이십육 절, 구 장 이십육 절 말씀에도 보면 우리 한번 구 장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 단번에 자기 몸을 들여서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예수님께서 세상 끝에 이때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말씀해요. 그 이십팔 절에도, 자, 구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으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그리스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많은 사람에서 포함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은 포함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죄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합니다. 믿는 사람입니다. 믿는 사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쁜 소식이지만 받아들이는 사람들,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기쁜 소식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죄를 담당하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아무리 이 기쁜 소식을 전해도 마음이 닫혀서 아직 때가 안 돼가지고 또는 멸망하기로 작정된 영혼들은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가서 전도해도 음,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복음 진리를 깨닫고 보면, 아, 하나님이 영생을 얻기로 작정하시고 예수님을 예비하시고 때가 되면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복음이 나에게 증거될 때에 우리의 몸, 마음의 문이 점점 점점 열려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서 아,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이 예수님이구나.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단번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우리 구약시대도 제물을 드릴 때에 상한 것, 터진 것, 병든 것, 찢어진 것 이런 거 드리지 말라고 하잖아요. 흠없는 것을 드리라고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잖아요. 동정녀 마리아, 성령으로 잉태하신 분이니까 원죄가 없는 분입니다. 아무런 죄가 없는 분입니다. 허물이 없는, 죄와는 상관이 없는 그런 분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한 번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단번에 그 몸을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거룩함을 얻었다 라고 말씀해요. 얼마나 참 에, 좋은 말씀입니까? 만약에 이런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했더라면 우리가 지금도 양 끌고 와야 돼요. 우리나라 양이 어디 있어요? 또 소 끌고 와야 돼요. 비둘기 곡식을 빻아가지고 아주 가지고 와야, 예, 그래서 예배를 받으시고 합니다. 자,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자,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제사 제물의 불완전성입니다. 한계성입니다. 예, 이 순간, 이 순간, 에, 죄를 사는, 에, 그런, 에, 에, 그런 거지만 영원히는 사하지 못한다. 그래서 제사장, 구약의 제사장들은 매일 서서 섬겨야 돼요. 서서 계속해서 자주 같은 제사를 반복해서 드려야 됩니다. 언제나 죄를 없애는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단번에 에, 자기 몸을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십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러잖아요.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앉으사 라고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졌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것도요, 다 십일 절하고 십이 절 말씀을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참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십일 절은 제사장들은 이제 제사가 끝나고 나면 집에 돌아가면 앉을 수 있겠지만 제사를 드리는 동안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서면서 서서 섬겨야 됩니다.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면서 서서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번 단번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해서 지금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우리는 어, 사도신경을 하면서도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이런 고백을 하는데요. 우편이라고 하니까 아 여기 좌편이고 우편이니까 이렇게 우편에 앉는다 생각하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은 한 분이신데 이제 요 우편이라는 것은 월등한 자리, 우월한 자리, 존귀한 자리, 영광의 자리, 이런 자리를 말씀하거든요. 서서 섬기는 것과 비교했을 때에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안식의 자리입니다. 명예로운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앉아서 지금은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십삼 절과 같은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자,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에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자, 요런 말씀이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많이 나와요. 성경에 뭐 오늘 찾아온 말씀만 해도 많이 나오는데 오늘 성찬식이 있어서 말씀을 많이 자세히 못 하는데요. 원수들이 누구냐면 마귀 사탄들 말씀이에요. 마귀 사탄들을 발등상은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발등상이라는 단어가 발등상, 발 위에 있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발 위에, 발 위에, 발등상, 발 위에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요 발등상은 발 밑에, 발 밑에. 원수들을 발 밑에 둘 때까지. 그러니까 원수들을 발로 짓밟을 때까지, 그러니까 승리할 때까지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응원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의 기도 때문에 우리가 이기는 거죠. 승리하는 거죠. 시험 잘 날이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길인데 시험이 많습니다. 그런데 자기 목숨을 우리 죄와 허물을 위해서 내어주기까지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이가 어찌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가다가 자녀됐다가 또다시 멸망해서 멸망, 그 유황불에서 던져지는 자가 되기를 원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응원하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계속해서 원수들을 짓밟을 때까지, 원수들이 피할 때까지 우리를 응원하면서 기도하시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이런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성탄이 내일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늘 양을 끌고 와야 되고 염소, 송아지를 가지고 와서 그것을 각을 떠서 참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수님이 한 번에 단번에 영원한 구원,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래서 예배하면서 살게 되었다. 예배가 좀 단순해졌잖아요. 이런 의미를 알고 예배를 드리면 너무너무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속죄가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병원에서 일하는 나이지리아 여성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 여성의 이름이 나이지리아어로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 너무 길어가지고 어, 이 이름을 부를 수가 없어요. 당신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내 이름의 뜻은 분노를 사라지게 하는 아이라는 뜻입니다. 분노를 사라지게 하는 아이라는 뜻입니다. 왜 그런 이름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어려서 자기 부모가 아주 둘이 사랑했답니다. 둘이 사랑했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사랑해서 결혼하려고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그러니까 자기 부모에게 가가지고 우리 결혼시켜주세요 라고 했더니 극구 반대하더래요. 결혼하지 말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정에서 쫓겨나가지고 그래서 그들이 결혼했답니다. 그리고 난 뒤에 태어난 아이가, 이 아이가 태어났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 아이를 안고 난 뒤에 미운 마음이 사라지고 그리고 분노의 감정이 다 사라지고 이들과 화평, 용서하고 내가 화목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래서 화목을 이루었대요. 그래서 그 아이의 이름이 분노를 사라지게 하는 아이라 라는 이름을 지었답니다. 아니, 사람도 이렇게 분노를 사라지게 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 속에 원수잖아요. 원수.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따먹고 쫓겨났잖아요. 원수 관계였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화목이 이루어졌어요. 하나님과 우리가 진노의 관계가 아니라 분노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가 화, 화목의 관계가 이루어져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늘 평안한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찬식도 있는데 불화 분노 관계는 다 사라지고 우리 모두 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모시고 화평을 이루면서 그 평강의 기쁜 소식을 만세상에 증거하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었는데 예수님이 영원한 속죄 단번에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구원받게 되고 온전히 거룩하게 되었으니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